얼마 전 아주 인상 깊은 영상을 봤습니다. 신사임당 채널에 올라온 이경일 박사님과 박태웅 의장님의 에이아이 특집 강연이었죠. 그 영상에서 단 한 문장이 마음을 꽉 잡았습니다. 명문대도 텅텅 비었다. 그 말은 단지 대학의 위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방향이 맞는가에 대한 경고처럼 들렸습니다. 명문대도 텅텅 비었다. 믿기 어렵지만 지금 실제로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논문을 쓰고 프로그램을 짜고 디자인까지 대신하는 시대. 이제 인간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우리는 왜 더 똑똑해졌는데 더 불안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AI 시대에 진짜 필요한 인간의 능력, 그리고 우리 아이에게 지금 꼭 필요한 교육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부모와 교사로서 지금 아이에게 어떤 질문을 던져야 할지 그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과거에는 누구나 선망하던 미국 명문대 몇몇 학과들이 지금은 학생을 채우지 못해 폐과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경일 박사는 말합니다. 이제 기술만 배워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기술을 훨씬 더 잘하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가 논문을 대신 쓰고 디자인을 대신 만들고 프로그래밍을 대신 짜는 시대. 이제 인간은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박태웅 의장은 그 답을 질문력, 해석력, 상상력에서 찾습니다. 즉, 지금은 무엇을 배워야 할지 묻는 능력이 더 중요해졌다는 것이죠. 과거처럼 좋은 대학, 좋은 직업이라는 정해진 길이 사라지는 시대. 이제는 스스로 배울 줄 아는 사람, 스스로 질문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살아남습니다. 이 이야기가 저에게 그리고 이 채널에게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지금 진짜 놓치고 있는 교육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이제 단어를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에세이를 직접 쓰지 않아도 되고 정보는 일 초면 에이아이가 대신 찾아줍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에이아이도 아이의 감정, 질문, 선택까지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널에서 읽기와 쓰기, 그리고 느끼고 질문하는 힘을 꾸준히 이야기해왔습니다. 책을 읽고 무엇이 슬펐는지, 왜 공감했는지 말하게 하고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묻는 일. 그 단순한 루틴이 AI 시대의 가장 인간적인 그리고 가장 강력한 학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식보다 먼저 배워야 할 것은 바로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힘, 그리고 세상을 다시 묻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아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정답은 아주 작고 단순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 책을 읽고 나서 이해했니? 대신 어땠어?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보세요. 정답이 아니라 감정과 의견을 이끌어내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아이와 함께 질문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책을 읽은 뒤 이 장면에서 넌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 만약 네가 작가라면 어떤 다음 장면을 만들고 싶어?
이런 질문은 아이의 상상력과 사고력, 표현력을 자극합니다. 세 번째, 에이아이를 도구로 활용하세요. 아이의 관심사로 이야기를 만들고 그 안에서 단어를 배우고 문제를 풀고 글을 쓰게 해보세요. 에이아이는 아이의 자기주도 학습을 돕는 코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에서도 자세히 소개하고 있어요. 핵심은 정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아이 스스로 질문하게 만드는 환경을 만드는 것. 그게 바로 AI 시대에도 인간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교육입니다. 에이아이가 더 똑똑해지고 정보는 넘쳐나고 아이들은 더 빠르게 배워야 한다는 압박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아이들이 잃고 있는 건 무엇일까요? 느낄 시간, 질문할 기회, 내 생각을 말할 수 있는 여유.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교육은 속도를 따라잡는 게 아니라 아이의 감정을 기다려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이 질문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면 그건 그 어떤 명문대보다 더 튼튼한 미래를 준비하는 일 아닐까요? AI 시대의 진짜 중요한 교육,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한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